<laughs> 반갑습니다. 대구 시민 여러분, 김태우입니다. 와, 이 얼마 만에 야외에서 느껴보는 자유. 2년 반이 걸렸습니다. 2년 반. 네. 대구에도 정말 오랜만에 온 것 같고요. 뭐 약간 저의 제2의 고향 같은, 예. 저의 또 방황하는 중학생 시기를 보냈던 우방타워랜드가 있네요. <laughs> 우방타워랜드에 막 춤추려고 그랬어요. 예. 항상 여기 오면 뭔가 추억이 묻어나는 곳인데 오늘 정말 오랜만에 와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! 노래 하나 더 부르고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 우리 또 가족분들 많이 모이신다고 해서 우리 선배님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. 이제 분위기랑 좀 되게 잘 맞는데 나훈아 선배님의 사랑 들려드릴게요.